실수끼리 더해주고 실수는 실수끼리 빼주고 허수 부분은 또 따로 더해주고 허수 부분 빼주고, 느낌상 그냥 보면 알거든. 근데 곱셈도 똑같아요. 곱셈도 똑같이 그냥 전개를 하면 되는데 이거 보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얘를 통해 설명해 줄게요. 자, 2 플러스 i와 1 플러스 3i를 전개를 해야 돼. 전개를 하면은 똑같이 전개하는 거야. 2 하고, 근데 한꺼번에 이렇게 하는 게 좋아. 2 이렇게 하면 3i 제곱이거든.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건 마이너스 3이죠. 여긴 2가 나오고. 얘를 한꺼번에 쓰는 습관을 갖는 게 좋아. 실수 부분만 따로. 그래서 2랑 마이너스 3이 만나서 마이너스 1이 되고 이렇게 써주고, 그 다음에 i는 i끼리 1i, 6i 더하면 7i 요렇게 풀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AC 하고 이렇게 하면 BD i제곱, BD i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래서 AC 마이너스 BD 이렇게 써주는 게 좋고, 남는 거 i 붙어있는 것끼리 BC, AD 이렇게 써서 풀어주는 게 좋고. 자, 그 다음에 나눗셈 볼게요. 나눗셈은 되게 너희가 처음에 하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선생님이 예시를 들어줄게. 아래에 1 빼기 i분의 2가 나와 있죠? 얘를 예시를 들어보면 이거는 1 플러스 i분의 켤레를 곱해. 뭘 곱한다? 켤레를 분모 분자에 곱해요. 그리고 얘는 합차를 계산하면 앞에 거 제곱 1, 뒤에 거 제곱 i 제곱인데 마이너스, 그러니까 2가 되고 2에 1 플러스 i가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나눗셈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이 분모의 켤레를 곱해줘서 c제곱 d제곱으로 만들어주고 위에 거를 곱셈 하듯이 전개를 해주시면 된다. 그래서 AC 해주고 BD i제곱이니까 플러스 BD 하고 나머지 거 써주시면 되겠죠. 그럼 한번 볼게요. 여기서 너희가 더하기 빼기는 쉬우니까 선생님이 두 개 정도만 해볼게. 얘는 실수 부분끼리 더해. 5, 3이니까 8. 허수 부분 마이너스 2, 1i, 마이너스 1i 이게 되는 거죠. 여기는 5i 마이너스 4i 그리고 마이너스 5. 이거는 마이너스 5 플러스 i. 얘는 2 마이너스 마이너스 8 하니까 10. 5i 마이너스 i 4i.
이렇게 해결을 해주면 돼요. 나머지 너희 해보고 이제 곱셈하고 나눗셈이 어려우니까 이거 빨리 보면요. 곱셈은 일일이 4번 하지 말고 8 한 다음에 i끼리 곱한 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 해서 이 3을 일단 먼저 적어주시고요. 더하기 2i, 20i, 22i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6 해주고 i끼리 4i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0 플러스 i 마이너스 24i 마이너스 23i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얘는 제곱이니까 제곱 공식을 그대로 쓰면 9 마이너스 6i 플러스 i제곱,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8 빼기 6i. 얘는 합차 계산 잘해야 되는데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4i 제곱 29가 되겠죠. 그러니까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결국엔 여기서 이거 바로 쓸 수 있는 연습이 돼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거 두 개만 해볼게요. 켤레를 곱해야 되는데 얘는 켤레가 1 플러스 2i, 여기도 1 플러스 2i, 합차 한번 단축해서 이렇게 해봅시다. 1 빼기 4i 제곱 5, 그 다음에 위에 5 하고 i 마이너스 10. 이게 빨리 보여야 돼. 이거 일일이 하지 말고 5i랑 이게 10인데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0이죠. 따라서 마이너스 2 플러스 i가 되겠네요. 이런 거는 위아래다 i를 곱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. 그건 너희가 해보고. 선생님은 335번 해볼게. 여기 3 플러스 i를 곱해요. 이렇게. 그럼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9 빼기 i 제곱이야. 10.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3. 이니까 0이고 9i i 10i.